두산 베어스는 외국인 투수 시라카와 케이쇼 이십삼 세와의 계약을 완료했습니다. 두산은 십 일 우완 투수 시라카와 케이쇼와 총 사백만 엔, 약 삼천사백만 원 대체 외국인 선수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시라카와는 십일 일 수원에 합류해 팀과 첫 만남을 가질 예정입니다. 두산 관계자는 시라카와는 속구, 슬라이더, 포크, 커브 등 다양한 투구를 소유하고 있어 선발 투수로서 적합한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KBO 리그에서 이미 경험을 쌓아서 팀에 즉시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시라카와는 두산 베어스에 입단해서 기뻐요. 저는 매 경기에서 팀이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두산은 지난달 브랜든 와델이 왼쪽 어깨 부상으로 육 주 이상 결장하게 되면서 대체 외국인 투수를 급하게 찾기 시작했습니다. 외국인 투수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아 단기 계약을 원하는 투수가 없었고 에스에스지와의 육 주 계약이 마감되기 전 시라카와에게 주목했습니다. 두산은 미국에서 개인 훈련을 하며 한국 무대에 발을 들이기를 원했던 시라카와와 함께 에릭 요키시까지 탐색했습니다. 요키시에게 한국 입단 테스트 기회를 제안하고 그는 한국에 도착하여 이천이십일 년 십육 승을 기록한 실력을 다시 한번 증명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요키시는 테스트 중 최고 구속 백사십삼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 두산은 그의 실력이 키움 히어로즈 시절의 수준에 근접하였으나 일 년간의 경기 부재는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외국인 선수의 단기 계약으로 실전 경험과 경기 관리 능력, 그리고 투구수 증가 등을 모두 검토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한국에서의 활동을 위한 비자 발급도 시간이 소요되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결국 요키시는 두산과의 계약이 어려워져 팔 일 일찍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시라카와는 계약 첫날부터 마운드에 올라가서 문제없이 경기에 참여할 준비가 된 선수였다. 그는 지난 오월 이십사일 에스에스지와 백팔십만 엔, 약 천오백만 원에 계약해 로에니스 엘리아스의 대체 외국인으로 팀에 합류했다. 시라카와는 오 경기에 선발로 등판해 이 승 이 패, 이십삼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오 점 영구를 기록했다. 지난달 칠 일 사직 롯데자이언츠전에서는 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팔 실점, 칠 자책점을 내주며 한 차례 크게 후퇴했지만 그 외의 경기에서는 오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삼 자책점 이하로 막아냈다. 이로 인해 에스에스지는 하위권을 벗어나 순위 싸움을 이어가고 있다. 에스에스지는 시라카와 덕분에 올해 처음 도입된 대체 외국인 제도를 효과적으로 활용한 구단으로 평가받고 있다. 에스에스지가 KBO 규정에 따라 시라카와를 웨이버 공시하고 두산이 이를 이적하면서 에스에스지는 이적료를 수령했다. 이에 따라 에스에스지는 시라카와에게 천오백만 원을 투자하고 이적료 삼백만 원을 받아들여 천이백만 원으로 시라카와 영입의 효과를 극대화했다.
시라카와는 올해 두 개 구단에서 대체 외국인으로 뛴 최초의 선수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는 오는 십삼 일 잠실에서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에서 선발 등판하여 두산 유니폼을 입고 데뷔전을 치를 예정입니다. 올해 두산은 상대 전적 일 승 팔 패라는 암울한 성적을 기록하며 삼성과의 맞대결에서는 특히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삼성과의 경기에서 라울 알칸타라, 현 방출과 브랜든 와델이 부상으로 조기 퇴장하거나 등판을 취소한 결과입니다. 두산은 십이 일부터 잠실에서 열리는 삼성과의 주말 삼 연전에서 곽빈 시라카와 조던 발라조빅 순서로 로테이션을 구성하여 역전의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발라조빅은 최근 방출된 에이스 알칸타라의 대체 외국인으로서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시라카와는 팔 일 자신의 원 소속팀인 일본 독립리그 시코쿠 아일랜드 리그 도쿠시마 인디고삭스와의 인터뷰에서 에스에스지의 제안을 받고 정말 놀랐습니다. 도쿠시마 현외에서 생활하는 것이 처음이라 불안한 마음이 구 이고 기대하는 마음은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왔습니다. 한국 프로야구 KBO 리그는 공격, 수비, 주로 모든 면에서 높은 수준을 자랑합니다. 모든 선수들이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며 세밀한 플레이도 소화해낸다 고 말했습니다. 한국 팬들이 감자라는 별명으로 나를 응원하며 많은 선물도 받았다. 에스에스지팀, 동료들, 그리고 팬들에게 정말 감사하다 고 말했다. 시라카와는 에스에스지에 이어 두산의 제안을 받아들인 이유는 그가 일본 프로야구 엔피비에서 뛰는 최종 목표에 빠르게 다가가기 위해서였다. 고교를 졸업한 후 엔피비 구단에 선택되지 않아 독립리그에서 선수 생활을 시작했으나 매년 실패를 거듭해왔다. 야구를 그만둘까 고민할 때도 있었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하게 되었다. 시라카와는 KBO 리그에서는 타자들이 놓치지 않는 실투를 경험했다. 고수들과의 대결을 통해 자신감을 얻었고 엔피비 진출을 위해 KBO 구단과 계약하게 되었다. 엔피비 수준의 투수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며 강조했다. 두산에서의 활약을 통해 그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 기대된다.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이숭용 감독은 구 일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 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은행 에스오엘뱅크 KBO 리그 롯데자이언츠와의 홈경기에 앞서 시라카와 케이쇼에 대한 응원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는 두산 베어스의 유니폼을 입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라카와에게 보내는 응원의 메시지였습니다. 시라카와는 지난 오월 이십이일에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백팔십만 엔, 약 천오백사십사만 원 위 계약을 맺었고, 이는 부상으로 인해 전열에서 이탈한 로에니스 엘리아스의 단기 대체 외국인 선수로서 입단한 것입니다. 케이비오는 올해부터 외국인 선수의 부상 대비를 위해 대체 외국인 선수 영입 제도를 도입하였고, 엘리아스의 부상 이후 하재훈의 추천을 받아 시라카와를 영입하게 되었습니다. 하재훈은 과거 일본 독립리그에서 경험을 쌓은 선수였습니다.
시라카와는 일본 신인 드래프트에서 프로팀에 선택되지 못하고 독립리그에서 활동하던 선수였으며 에스에스지 랜더스에서는 기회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는 지난달 일 일 키움 히어로즈전에서 데뷔하였고 첫 등판에서는 네 개의 볼넷을 내주며 불안한 투구를 보였지만 오 이닝을 무실점으로 마무리하며 주목받았습니다. 그의 두 번째 등판인 롯데 자이언츠전에서는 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일곱 개의 안타를 맞아 팔 실점, 칠 자책으로 참담한 결과를 남겼지만 세 번째 등판에서는 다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라카와는 이어진 기아 타이거즈전에서 오 이닝 동안 일 실점, 일 자책 위 투구를 펼치고 엔씨 다이노스전에서는 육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열 개의 삼진을 기록하며 이 실점, 이 자책을 기록하였습니다. 마지막 등판에서는 케이티 위즈를 상대로 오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오 실점, 삼 자책을 기록하며 시즌을 마감했고 오 경기에서 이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영구의 성적을 남겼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엘리아스와 시라카와 중 선택을 하여 엘리아스를 선택하고 시라카와와의 계약을 지난 이 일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곳에서 두산 베어스가 등장했습니다. 또한 브랜든 와들이 어깨 불편을 호소하여 전력에서 빠지게 되면서 그들의 고민거리가 생겼습니다. 회복 과정은 나쁘지 않지만 브랜든이 다시 마운드에 올라가기까지 육에서 칠 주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두산은 에스에스지와 계약이 만료된 시라카와와 KBO 리그에서 오십육 승을 거둔 에릭 요키스를 브랜든의 단기 대체 외국인 선수 후보로 선정했습니다. 두 선수의 강점과 약점은 명확합니다. 시라카와는 롯데전을 제외한 평균 자책점이 이 점 사구로 나쁘지 않았으나 상대 타선이 두 바퀴 이상을 돌 때 공략을 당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반면 요키스는 KBO 리그 경험이 풍부하지만 작년 키움 히어로즈에서 나온 후 실전 경험 부족이 문제였고 두산과의 계약 시 비자 발급 절차가 필요했습니다. 이에 두산과 이승엽 감독은 많은 기간 선수를 활용할 수 있는 시라카와를 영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두산과 시라카와의 계약 발표는 십 일 오전에 예정되어 있으며 시라카와는 십사 일 잠실에서 열리는 삼성 라이온즈전에서 두산 유니폼을 입고 데뷔전을 치를 것으로 보입니다. 시라카와의 두산행이 임박한 가운데 이숭용 감독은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숭용 감독은 구 일 경기 전 시라카와에 대해 이승엽 감독님과 올스타전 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비자 문제가 가장 큰 이슈입니다. 시라카와가 잘 던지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우리 팀과 경기에서는 보지 않길 바랍니다.